우선 첫 번째로는 제가 속해 있는 바이오헬스 혁신융합대학 사업에 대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바이오헬스 혁신융합대학은 총 7개 대학이 구성되어져 있고요. 수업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99.9%가 다 온라인으로 수업이 진행되고요. 바이오헬스라고 하는 산업이 왜 중요할까요? 최근에 고령사회가 되고 개인 맞춤형 헬스케어 수요가 굉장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에 헬스케어 스타트업이나 제약, 의료기기, 다양한 분야에서의 바이오헬스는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것뿐만 아니고 굉장히 많은 다양한 비교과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저희는 바이오헬스와 관련되어져 있는 각종 기관 등을 나 그 다음에 전시회를 탐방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로 건강보험심사평가원 본원이라든지 유관기관 탐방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전공 이외에 다양한 스킬들이나 다양한 영역으로서의 융합형 인재로서 졸업하실 수 있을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 컴퓨터공학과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전승현 교수입니다. 부단장 맡고 있고요. 이제 IoT가 결국 말하면 센서거든요. 예, 센서를 통해서 그 데이터 수집한 걸 가지고 AI 모델을 만들어서 그거를 이제 소형 단말, 요즘에 핫한 on-device AI 단말이라든지 뭐 그런 데서 AI 모델을, 알고리즘화된 AI 모델을 배포하는 그런 관련된 개발자로 여러분들 육성하는 그런 과목들을 배울 수 있는 학과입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를 통해서 뭐 궁금하신 사항은 210호 융합과학관 오셔가지고 선생님들한테 많이 여쭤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능 IoT 학과 홍보를 위해 가지고 그리고 이제 해커톤 대회를, AI 해커톤 대회를 하거든요. 예, 요거 이제 코이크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그 바이오 헬스뿐만이 아니라 이제 혁신 사업하는 모든 사람이 모여가지고 이제 단기 아카데미 형태로 하고 있는데 신청을 해서 팀을 꾸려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 팀들이 기업이랑 다 연계해가지고 이 기업들은 물론 대전 충남권 기업도 있어요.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기업 프로젝트를 해가지고 이분들이 이제 이런 걸 하게 되면은 아, 내가 이런 지능 IoT 학과를 나오면은 이런 데 한번 try를 할 수 있겠구나 이런 것들도 간접 경험을 할 수도 있고 잘해서 competition에서 어떤 상이나 이런 걸 받으면은 또 해외 탐방이나 이런 거 할 수 있는 기회도 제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인문사회예요. 예를 들면은 휴스라고 하는 거 안에 위에 보시면 인문사회 융합 양성사업단이고요. 저희가 하고 있는 사업에 대해서 간단하게 저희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로 살아가는 공동체에서 변화되는 사회 구조 안에서 우리가 어떤 내가 가지고 있는 학문을 뛰어넘어서 서로 여러 가지 학문들이 공유하는 과정 안에서 내가 그들과 어떻게 인터랙션 상호작용하면서 복수 전공을 하게 되면은 저희가 공동체 혁신 융합 학사라는 자격 이름으로 학위병이 나가게 되고요. 전공은 이렇게 공동체 가족 교육이나 공동체 혁신의 조직 산업이나 도시와 지역에 대한 전공이나 문화와 세대 전공 이런 요소들과 이것들을 모두 융합한 전공 이렇게 좀 구체적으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